우리는 특권이라는 말을 자주 듣고 또 사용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흔히 사회적 지위나 부를 특권이라고 부릅니다. 교인들 가운데서도 교회 직분이나 신앙생활의 경력을 특권이라고 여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씀합니다. 특권은 언제나 책임을 동반한다. 하나님께서 특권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책임을 요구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만일 특권만 누리고 책임을 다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은혜의 특권을 받았습니다. 애굽에서 구원을 받았고 남들에게 없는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받았고 그 누구도 그렇게 불리우지 못했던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리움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특권을 감사함으로 또 순종으로 받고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면죄부 삼아서 불의를 저질렀습니다. 그러니까 특권만 누리고 책임은 회피했다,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선지자 아모스를 보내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의 모든 죄를 벌하리라. 너희에게 특권을 베풀었으나 책임을 다하지 않았으므로 죄를 심판하시겠다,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아모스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특권을 누리고 있는 거죠. 큰 특권입니다. 그러나 이 큰 특권에는 또 큰 책임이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만일 그 책임을 다하지 못한다면 우리에게 심판이 따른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린 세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받은 특권이 무엇인지. 둘째, 그 특권이 어떤 책임으로 이어지는지. 셋째, 그 책임을 저버릴 때 어떤 결과가 따르는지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이 점들을 살펴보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받은 특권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셨을까요? 왜 이스라엘 백성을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시며 특별히 세우셨을까요? 분명한 것은 그들에게 무슨 자격이 있거나 그들에게 어떤 공로가 있거나 그들이 그렇게 불리움을 받지 않으면 안 될 타당한 이유가 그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거예요. 애굽에 종살이하던 민족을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구원해 내시고 언약을 맺으시면서 너는 내 백성이다 말씀하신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리고 있던 특권이에요. 이 특권의 본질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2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이 땅에 수많은 민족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오직 이스라엘만 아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조금 어폐가 있죠. 하나님은 전지하신 분이신데 모든 민족을 다 아시고 모든 만물을 다 아시는 분이신데 왜 이스라엘만 아셨다고 말씀하신 걸까요? 그러면 다른 민족들은 모르셨다는 말일까요? 이 말씀의 뜻을 좀 이해하려면 구약 성경이 기록된 히브리어의 독특한 특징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 히브리어에는 우리말로 안다라고 일괄해서 번역하고 있긴 하지만 한 6, 7가지 다른 동사들이 쓰여요. 안다고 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 두 가지만 살펴보면 그 첫째는 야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무려 구약 성경에 940회나 나옵니다. 관계적이고 경험적으로 안다 그런 뜻입니다. 정보로 아는 것을 넘어서 관계와 체험을 통해 인격적으로 안다 그런 말이에요.
부부 관계가 그렇죠. 부부가 안다고 할 때 수많은 여성들이 있지만 또 수많은 남성들이 있지만 내 아내, 내 남편을 아는 것은 차원이 다르죠. 오래 함께 더불어 살고 관계를 맺으면서 인격적으로 서로를 알아가는 것이죠. 자, 두 번째로 빈이란 말이 또 나오는데 구약의 170회 정도가 사용됩니다. 분별해서 안다 그런 말이에요. 직접적인 관계를 깊이 맺은 건 아니지만 그 대상으로서 사물로서 분별해보고 살펴보고 공부하고 연구하고 정보를 수집하고 그래서 그것들을 안다 그런 뜻이죠. 오늘 본문에서 이 야다란 동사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만을 안다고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특별한 관계를 맺고 인격적으로 아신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다른 모든 족속은 빈, 직접 관계없이 대상으로 알 뿐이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특별한 관계 안에서 안다 그런 뜻입니다. 신명기 7장 7절로 8절을 보면 이 말씀을 조금 더 실감나게 자세하게 체험적으로 느껴볼 수가 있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안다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안다고 하는 사실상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세상에 많은 아이들이 있지만 내 자녀들, 내 손주들 다르죠? 달라요. 알아도 다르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한 관계로, 특별한 존재로 사랑하시고 관계를 맺고 아셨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그들에게는 특권이죠. 그들에게는 특권이에요. 왕이 있는데 그 왕자 또 세자 아버지 앞에, 왕 앞에 쉽게 나갈 수 있잖아요. 세상의 다른 아이들은 감히 어디라고 나갈 수 있겠어요? 특권이죠. 사랑을 받고 특별한 관계 속에서 말할 수 있고 대화할 수 있고 특권이죠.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려왔던 특권이라 그 말이에요. 오늘 우리는 어떨까요? 갈라디아서 4장 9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하나님이 너희를 아신 바 되었거늘 그랬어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아실 뿐만 아니라 신약에 나오는 그리스도인들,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들 역시 하나님이 아신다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내용을 예화를 들어서 설명해 주셨어요. 요한복음 10장 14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 양을 알고 내 양도 나를 안다 그랬어요. 목자가 양을 알고 양이 목자를 아는 것과 같다, 그런 비유로 설명하신 것입니다. 어느 산골 마을에 한 목자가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자기 양들을 이끌고 산길을 넘어 초지, 푸른 초장을 향해 나아갑니다. 양들은 많았지만 이 목자는 한 마리 한 마리를 다 알고 그 한 마리 한 마리에 이름을 붙여주고 늘 그 한 마리 한 마리를 따뜻하게 보살펴 왔습니다. 어느 날 저녁에 이 양들을 이끌고 다시 우리로 돌아옵니다. 한 마리 한 마리 살펴보면서 우리에 집어넣고 또 저녁에 보호해 주려고 다 넣는데 글쎄 한 마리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이 목자가 직감적으로 알았습니다. 루미가 보이지 않는데? 다 다른 양들을 넣어놓고 이미 해가 떨어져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캄캄한 산길이지만 등불을 켜들고 그 루미를 찾아 나섭니다. 위험한 길이고 또 그 밤에 맹수들이 나와서 공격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루미를 버려둘 수가 없어서 헤매고 또 헤매고 또 헤맵니다. 그러다가 바위 틈에 다리가 걸려서 움직이지 못하는 작은 양 한 마리를 발견하게 되는 거죠. 직감적으로 루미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그 루미를 품에 안고 이렇게 말합니다. 루미야, 괜찮다. 내가 너를 찾았다. 이 루미는 아무 말 할 수 없었지만 목자 품에서 들려오는 그 심장 소리로 자기 주인의 사랑을 느꼈던 거죠. 이 이야기에서 목자는 루미라는 양을 알고 루미는 목자의 특별한 사랑과 실제적인 돌봄을 받았죠. 이것이 루미에게 있어서는 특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 루미라는 양처럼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았고 또 실제적인 돌봄을 받아왔습니다. 이것이 이들에게는 특권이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특권을 누렸고 이 특권을 자랑했고 이 특권 때문에 자부심을 느꼈어요. 자기들은 하나님이 택하신 선민이라. 이게 그들에게 있어서의 정체성의 근거가 됐고 그들의 자부심이 됐던 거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는 거예요. 실제적인 돌봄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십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하지 못했을 때도 주님께서 섭리 가운데 우리 곁에 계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의 필요를 살펴주시는 것이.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시온 찬양대 찬양한 것처럼 은혜 아니면 우리가 여기 설 수 없어. 이게 우리에게 있어서는 특권이에요. 우리가 이것이 우리에게 더할 수 없는 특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주님께서 주신 이 특권을 감사하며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런 특권을 받은 우리, 그렇지만 이 특권에는 책임이 뒤따릅니다. 그 책임이 무엇일까요? 본문 3장 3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이 말씀 속에서 아모스 선지자가 두 가지 책임을 얘기하고 있다는 점을 발견할 수 있어요. 우선 첫 번째 책임은 나는 너와 함께 동행하고 싶다. 하나님의 이 초대에 응하는 것입니다. 특권을 받은 사람들이 담당해야 할 첫 번째 책임은 그 초대에 응하는 것이. 아가서 2장 10절로 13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함께 가자고 초대하시는 말씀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시면서 손 내밀어 내 손을 잡으라, 우리 함께 가자 하고 부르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 초대에 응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함께 가자라고 부르시지만 종종 그 부르심 앞에서 머뭇거립니다. 왜 그럴까요? 익숙치 않은 길이에요. 가고 싶지 않은 길이에요. 두려운 길이에요. 계산을 해보니까 남는 게 없어요. 손해 같아요. 희생이 필요하고 고난이 필요하고 인내가 필요한 길이에요. 그래서 무엇보다 믿음의 결단이 필요한 길입니다.
이번 선교 여행 중에 하남 신학교를 방문했습니다. 갈 때마다 그 신학생들 식사 대접 좀 한다고 학생들하고 같이 이제 밥을 먹는데요. 평상시에는 점심을 아주 간단하게 먹어요. 아이들이 국수 뭐 이렇게 해서 그냥 앉을 자리도 마땅치 않고 그러니까 서서 먹거나 밥에다가 뭐 그냥 몇 가지 반찬 얹어가지고 이렇게 서서 먹고 왔다 갔다 해서 먹고 막 열악하기 때문에. 그래서 가서 제가 첫 해에 가서, 오래전에 가서 같이 그 밥을 먹다가 아이고 안 되겠다. 내가 갈 때만이라도 좀 특식이라도 좀 줘야 되겠다. 그래서 돈을 미리 보내고 이야기해가지고 그날 점심은 좀 잘 차리게 해서 특식을 주는데요. 그래서 학생들이 저 오는 걸 기다려요. 그래서 특식은 어떻게 준비하나 하고 식당에 들어가 봤어요. 제일 앞에 서 있는 저분이 주방장인데요. 그 탕유민 교장께서 저 앞에 있는 저 주방장을 저한테 소개해 주었어요. 이분이 원래 정주 시내 큰 식당을 운영하던 정주 시내에서는 유명한 셰프라 그래요. 아주 잘 나가는 셰프라 그래요. 그래서 이 식당에 막 줄 서서 먹는 그런 식당인데 어느 날 이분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가지고 식당을 접고 신학교 입학을 했어요. 굉장히 큰 결단이죠. 신학교 이제 공부를 끝내고 졸업을 하고 이제 진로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있을 때 이 탕 교장님 이분이 이 사람에게 가서 말했다 그래요. 우리 식당에는 임금도 별로 안 주고 그래서 올 사람도 없고 학생들 밥은 먹어야 될 텐데 너무 힘들다. 당신이 여기 좀 맡아주면 어떻겠느냐. 그랬더니 뜬금없는 제안에 이 사람이 엎드려 기도하고 일주일 만에 찾아왔대요. 그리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이분이 이제 주방장을 책임지면서 음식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작년에 갔을 때하고 맛이 달라졌다니까요. 얼마나 그 요리가 수준이 달라졌어요. 비밀이 거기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주방장 월급을 얼마나 주느냐 물어보니까 한 달에 4,000위엔 준대요. 4,000위엔이면 우리 돈으로 80만 원. 이 사람이 식당 할 때는 한 달에 1,000만 원씩 벌던 사람이에요. 1,000만 원 이상 벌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한 달에 80만 원 받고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신학생들을 섬기고 교수를 섬기고 주의 일꾼들을 섬기는 그 일에 아멘하고 나섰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르심에 응하려면 결단이 필요해요. 아멘 하고 따라 나서는 결단이 필요해요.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첫 번째 책임이에요. 주님께서 나와 함께 가자, 아멘 하고 따라 나서는 거예요. 그게 우리 첫 번째 책임이에요. 더 나아가서 두 번째 책임을 오늘 본문에서 발견하는데, 두 사람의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느냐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번째 따라 나서는 것까지는 잘했는데 두 번째 문제가 있었다는 거예요. 따라 나섰는데 하나님의 뜻과 따라 나서고 주님 하나님의 뒤를 따라오는 사람들 생각이 달랐다는 거예요. 동상이몽이라는 말 아시죠? 같은 침상에 두 사람이 누워 잠을 자는데 다른 꿈을 꾸고 있다, 그 말이에요. 다른 꿈을 꾸고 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뒤를 따라가면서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기대하시는 생각과 이 사람의 생각이 다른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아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내 뒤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말씀하시면서 공의를 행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의를 저질렀다는 것입니다. 나를 따라오라, 오직 나만 섬기라 말씀하셨는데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겼다는 것이에요. 동상이몽인 거죠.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제자들 부르셨는데 다 아멘하고 따라 나섰는데 가룟유다 같은 경우는 예수님을 따르면서 딴 생각을 품었다 이 말이에요. 이게 문제인 거죠. 주님의 뒤를 따를 때 같은 생각, 같은 뜻을 따르고 품고 따라야 해요. 한 권사님이 있었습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교회 봉사를 해왔어요. 모두가 칭찬하고 모두가 주목하고 모두가 그분을 주목하고 박수치고 대단하다고 높였어요. 또 어느 날 그 후배 젊은 집사가 자기보다 더 주목받는 자리에 세움을 받게 된 거예요. 이분이 속이 불편하기 시작했어요. 내가 이 교회에서 얼마나 오래 봉사했는데 왜 내가 서야 할 저 자리에 저 사람이 세워지지? 마음에 불평이 생겼습니다. 생각할수록 화가 났어요. 결국 열받아가지고 봉사 그만뒀어요. 그래도 분이 안 풀렸는지 교회도 안 나오기 시작했어요. 한참 지난 뒤에 이분이 기도하면서 깨달았습니다. 나는 주님을 섬긴 게 아니라 내 자존심을 섬겼구나.
그렇습니다. 주님을 위해 봉사한다고 하면서 인정받고 싶은 욕심, 주님께서 섬기라고 말씀하신 그 뜻보다 인정받고 싶은 생각, 주님이 원하시는 뜻과 다른 생각을 품고 봉사를 하는 거예요. 동상이몽과 같은 것이죠. 우리가 주의 부르심을 받고 따라 나섰으면 주님 뜻과 내 뜻이 같아야 돼요. 동상동몽이 돼야 돼요. 동상동몽이 돼야 된다. 이것이 또한 우리의 책임이에요. 봉사 책임을 맡아서 열심히 잘하는 거 좋아요. 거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주님의 뜻, 주님이 섬기라, 낮아지라 말씀하신 것 품고 겸손하게 섬기는 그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또 하나의 책임이에요. 자, 그런데 이런 책임을 다하지 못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에게 심판이 임하는 것입니다. 2절을 보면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나님의 선택은 특권이지만 동시에 심판의 근거가 되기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돌보심을 받고 사랑을 받는 특권을 누리며 살아왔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시니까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거예요. 기다려도 기다려도 그 책임을 이행할 생각을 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를 보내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점을 발견할 수 있어요. 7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하나님께서는 경고하지 않으시고는 결코 심판하지 않으신단 말이에요. 성경을 보면 심판의 메시지가 너무 많이 나와요. 구약 성경만 봐도 한 3분의 1 이상이 이 심판에 대한 메시지예요. 그런데 잘 보면 이 심판의 메시지는 심판의 선언이 아니라 심판에 대한 경고예요. 이제 심판이 시작됐다, 그 얘기가 아니라 심판이 다가오고 있으니 빨리 정신 차리고 회개하고 돌아오라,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심판의 경고는 하나님께서 심판보다는 회복을 원하신다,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죠. 하나님께서는 죄는 미워하시지만 죄인은 결코 미워하지 않으신다. 에스겔 18장 23절을 보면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메시지를 통해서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마치 집 나간 둘째 아들 탕자가 돌아올 때 그 아버지가 그렇게 기뻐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시면서 돌아오기를 기대하시는 것입니다. 돌아오기를. 그러니까 사랑의 호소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시는 거예요. 어서 돌아오라. 어서 돌아오라. 여기서 더 중요한 점이 하나 있어요. 경고의 말씀이 들릴 때가 아직 은혜의 때라는 점입니다. 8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사자가 부르짖는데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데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모스 선지자는 아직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자기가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뒤에 아모스 8장 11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계속해서 돌아오라고 말씀을 전하다가 그래도 안 듣고 또 그래도 안 들으면 더 이상 경고조차 하지 않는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게 말씀의 기갈이에요. 이게 두려운 거죠. 이게 두려운 거예요. 한 의사가 있었습니다. 환자에게 여러 번 경고했어요. 이대로 담배를 계속 피우시다가는 폐암에 걸릴 겁니다. 환자가 말을 듣지 않아요. 올 때마다 경고를 하는데 계속 말을 듣지 않아요. 의사는 더 이상 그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얼마 후에 다시 병원에 왔을 때 이 사람은 폐암 말기 진단을 받았어요. 그때 깨닫는 거죠. 의사가 더 이상 말하지 않게 되었을 때가 가장 위험한 때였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가 아직 은혜의 때예요. 그 말씀을 잘 들어야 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들어야 해요. 내게 무엇을 지적하는지 그 말씀을 들어야 해요. 내게 뭘 경고하는지 그 말씀을 들어야 해요. 내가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시는 무언가 지금 하고 있는 건 아닐까? 내 생각, 내 마음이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시는 그 무언가를 품고 있는 건 아닌가? 빨리 깨닫고 그게 깨달아지면 거기서 중단하고 돌아와야 해요.
하나님 말씀하시는데도 여전히 버티고 행하지 않고 있는 게 있는 건 아닐까? 빨리 듣고 돌아와야 해요. 그 말씀에 반응을 해야 합니다. 반응을 안 하면 더 이상 말씀이 들려지지 않을 때가 올 거예요. 그러면 심판을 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린 자격이 없지만 우리를 택하시고 자녀 삼아 주셨어요. 이게 우리가 누리는 특권이에요. 그러나 그 특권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그 뜻을 따르는 책임이에요. 만일 그 책임을 다하지 못하면 심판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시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온전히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특권을 누릴 뿐만 아니라 책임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다짐과 결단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